내이업을 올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터져줘야되는 그 석점이 터졌어 더블해서 이제 이은수 선수 오픈샷선 났기 때문에 네. 이습니다한치로니다 한 자, 수아드는데 이우성 안 들어갑니다. 합치 이보다 더 기술적인 방어들 없습니다. 합체 <laughs> 우리 팀을 장려했습니다. <laughs> 자, 아치우뭐 득점 어시스트보다 오늘은 오펜스 리바운드로보원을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와, 대단하네요. 자, 일단 여기서 들어갔고요. 네, 이수비도파울로 네. 있어 입니다 흥청 올라가요 흥청 놀아요 공격 놀아봐요. 어청요한번조봐해야청 놀아봐요. 흥청 놀아봐요. 흥청 놀아봐요. 흥청 놀아봐공 흥청 공 이야 이 경기가 이렇게 되네요 이야, 마지막에 전극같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네, 경기 전에 우리 함께 스트라이크 로봇샷 태양으로 지 않습니다 아 경기 마무리 됩니다 울산 네. 형제 네. 모비스가 고향 속으로 잡고 남자축 돌파구로. 골프였어요. 울산에서 노펜즈 가스공차를 상대로 노팬진은 이어집니다. 이제 남은 시간을 7초 이 경기 승리를 확실하고 있는 울산이 먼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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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앞에 두고. 그리고 알루패스 빠르게 넘어옵니다. 야 이거 이거 다엄청남각도의 패스였습니다. 수도 좋았는데 서... 5천 원 받고요.

일참 차이 지고 있을 때 이걸 실태하고 갑니다 자, 이우석 쪽인데. 이우석이 석점을 1, 2, 3! 아, 안내요 와, 이 상황에 이우석이 해냅니다. 자, 지금은 아주 스텝배 오늘 사실 이우석이... 가동의 입니다 3점, 2, 3, 2, 1. 와! 싸우지 않되자 신빙석의 좋은 팀인가자적적인 <목소리> 공격 참여에 의한 세컨 찬스 득점 트레이전 상황에서는 이런 모습들이 분위기를 가져오는데 정말 큰 역할을 했습니다 턴 네. 오버 조심해야 돼요 턴오 그렇죠. 프림 어턴 오버 조심해야 돼요 자 프림 내주고 올라갑니다 옥철이 옥철이 방을 짚고 신빙석 빼냈고요 다시 한 합이 발 맞춰서 석죠연속해서석주 터트리는 오늘 경기의 시작과 끝그일컵 더위의 초반 득점